Petchually.
관상, 누가 왕이 될 상인가? 견상, 누가 왕의 견이 될 상인가? 이름 희망 외모가 희끗한 것이 순백의 귀품과 총명함이 따를 견상이로다. 이름 개돌 흑백이 분명하며 용맹하고 강직한 견상. 견명, 견주들에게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다.
나 희망이 몸무게 삼십 킬로그램. 나이는 묻지 마라. 오늘 미용으로 왕의 견상이 될 것이니.
나 개돌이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. 딱 봐도 내가 왕의 견이다.
희망이 대개돌이 왕의 견상을 놓고 세기의 미용이 펼쳐진다.
어머나, 이쁜 바오 언니 아들 잘 부탁해요. 전 특별히 최신 유행하는 가위컷으로. 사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외모부터 범상찬주. 동급 최강의 말라뮤트니 간지나게 아시죠? 오늘 왕의 견이 될 것이니 광나게 갑시다요.
난 외모가 슬림하니께 곰돌이 컷으로 부탁하오. 이거 뭐 이뻐질 생각하니 기분이가 좋소. 아래쪽은 제 매력 포인트니 신경 더욱 써주시오. 오늘 제대로 이뻐져서 견돌로 데뷔해야겠소.
내가 생각해봐도 이 흰털은 일품일세. 오늘 변신하면 내 견주왕도 놀랄 게 틀림없어. 이번에는 시원한 바람까지 가자. 꼼꼼하게 잘 말려주시오. 내 털은 소중하니까.
개돌이의 귀환.
기분 좋다. 이대로 질주의 욕망이 꿈틀.
희망이도 검으로 귀환.
품격의 진수, 물 마실 때도 엣지 있게.
왕의 견상에게 리뷰 투표해주세요.